안녕하세요, LP 러버입니다. 오늘은 제니시안 앨범 가지고 왔어요. 네, 이렇게 우리 여가수 제니시안이낸 음, 앨범. 앨범명은비틴더라인입니다비틴더라인스 제니시안. 음, 약간 흑인이라고 해야 되나요? 흑인은 아닌데 약간 혼혈이신 것 같고. 근데 그 아주 가슴 깊이 들어오는 그런 목소리를 들려주죠. 음. 곡들을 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S17 있고요. In the Winter 있고 비면에 비트인드 라인스라는 노래들이 이렇게 있는데 어, 먼저 노래를 먼저 들어볼게요. 음. 속지가 아, 라이센스니까 또 아, 이렇게 속개지가 있네요. 제스안 뭐라고 나와 있나요? 브루의 싱어송 라이터라 이라고 되어 있네요. 제네스 이연이 남긴 11마디의 독백 비트더 라인스라고 해서 어, 이렇게 많은 글이 써있는데 이것도 파칼란 리스트 정영혁 씨가 1986년에 쓰셨네요. 이렇게 제네스 이연 사진도 좀 있고요. 뒷면은 음, 이렇게 가사가 있습니다. 그러면 노래 들어보면은 l p 를 꺾어내 보겠습니다. 콜롬비아의 lp고요. 사이드 1에 자, 가장 유명한 S17으로 먼저 가볼게요. 제목이 에 o r u b s 1 7 t e y o r u b 17살 t e Yorubsalte, Yorubsalte, y o r u 학교에서 t e y o r 고 b s a l t 도 y o r u b 지 a l t e y o 이 u b s a l t 되 y 이 r u b s a l t e y o r 한없이 쓸쓸해지는 주변 환경들과 어떤 여건들 이런 것들이 같이 음, 커다란 감성으로 어, 같이 뭉쳐져서 이렇게 다가오는 그런 시기잖아요 그런 17살 때 시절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약간 읊조리듯이 네 부르는 창법인데요 음, 우수가 굉장히 깃들어져 있는 독특한 보이스칼라를 보여주고 있어요. 제니시안은 한국에서는 s 1 7이 가장 유행했던 음악이구요. 음, 정여혁 씨가 아까 그 설명글을 썼는데 86년에 썼어요. 그런데 이 앨범은 75년도에 나온 앨범입니다. 그러니까, 한 10년의 그런 갭이 라이센스 배열 발매는 한국에서 자주 있었어요. 나오는 이 브라스 소리를 네, 한번 들어보시죠. 멋진 브라스 반즈가 간지로 들어 있어요. 이 노래를 뒤로 하고 다음은 또 인더윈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인더윈터는 끝에서 두 번째 곡인데요. 겨울철에는 꼭 한번 들어볼 만한 그런 곡입니다. 겨울에라는 노래 인더윈터. 네 겨울철에 어, 남자친구가 인제 없는 네 헤어진 상태에서 추우니까 마음도 추운 거죠 몸도 춥고 그럴 때 길에서 옛 남자친구를 만나요. 근데 그 옆에 아주 아름다운 또 여자친구가 또 옆에 있던 걸 보게 되는 그런 곡이에요. In the winter, extra blanket for the cold. 아주 추운 겨울절, 겨울을 위해서 uh, extra blanket, 담요가 필요할까라고 노래를 하는데요. 음 다음 가사에서는 또 I met your friend. She's very nice. 마키나 무슨 말을 할게 없는 그런 마음이에요. 아름다운 여자친구를 이전 남자친구로가 같이 가는 걸본 거죠. 네 첼로 반주 반주 한번 들어보세요. 혼란한 마음을 첼로 반주가 잘 나타내고 있어요. 네, i n t h e winter 이 노래를 어, 소개해 드리고요. 다음 뒷면에 가서 이 앨범의 음, 앨범명과 동명 타이틀곡이죠 Between the Lines 가 보겠습니다 There's never much to say between the moments of our games and repartee there's never much to read between the lines of what we need and what we'll take t h e r e s never much to talk about or say aloud but say it anyway 네, 제 천시앙곡은 음 봄이나 여름보다는요 이제 점점 월 가을이 가을이나 겨울에 어울리는 노래 같아요. 한없이 쓸쓸한 네, 그런 분위기의 노래입니다. From... 오늘은 엘피러버 이렇게 젠스이안의 다양한 음, 대표적인 앨범 b e 드 t in 스 Lines 소개드리면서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